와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아유. 맘마 먹자. 하나, 둘. 아, 귀여울 거예요. 아, 까꿍. 까꿍. 뭐 하는 거야? 랄랄라. 맘마를 향해서 달려옵니다. 맘마를 향해서 달려옵니다. 맘마를 향해서 달려옵니다. 맘마. <laughs> 맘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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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알았어, 알았어. <laughs> 뭐해? 뭐해? 혼자 서서 돌아다니면서? 응, 나. 다미야, 너 뭐해? 아, 이제 걸어다니니까 좋아요? 다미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어휴, 아이고, 좋아요. 다미야. 아이고, 좋아요. 나봐, 이제. 와봐. 엄마한테 와봐. 이리 와. 이리 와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아유. <laughs> 또 잔디가 신기한 거. 하나, 둘, 다미야, 둘, 셋, 넷, 다, 여, 여덟, 아홉, 열. 아이고. <laughs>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야, 너 왜 뛰어? <laughs> 까꿍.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나, 둘. 이리 와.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와, 오, 힘들어. 애 너무 빨라서. 다미야, 이리 와 해봐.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지영이 언니 이리 와. 지용이.
지훈아, 다미가
다미야, 아무리 뒤에서 이리 와 해봤자 못 봐. <laughs>
비누방울 안녕하세요.
위험해. 엄마 무서워. 댄스? 다미 댄스? 위험해.